비가 오면 우산 들고 마중 나와 주시고 눈이 오면 넘어질까 걱정을 하시네. 사랑으로 안아주고 기죽을까 감싸며 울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신 할머니. 엄마 얼굴 그리려다 너무 생각이 안 나. 동그라미 하나만을 그려놓고 잠든 밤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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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어미가 보고 싶다며 내 손 잡고 몰래 우시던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. 엄마 얼굴 그리려다 너무 생각이 안 나. 동그라미 하나만을 그려놓고 잠든 밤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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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어미가 보고 싶다며 내 손 잡고 몰래 우시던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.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.
안녕하세요. 양산 신화 에어로빅 강사 김정신입니다. 저희 신화창조는 이번 6라운드 할무니 볼 필라테스를 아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늘 응원해주시는 김호중님 팬 아리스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, 특히 경남 양산에 계신 아리스 분들 계시면 꼭 연락주세요. 신화창조와 함께 열심히 운동하면서 좋은 추억도 많이 많이 만들어봐요. 그럼 지금부터 신화창조가 준비한 볼 필라테스 할무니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?